네, 안녕하세요. 장수TV입니다. 오늘은 내가 제일 존경하는 우리 한인수 저 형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우리 이 한인수 형님은 제가 그 SBS 드라마 여인천하 할 적에 저는 근부도사역을 했었는데 또 그때 함께 출연하기로 했었습니다. 지금은 우리는 악극은 처음으로 이제 이 형님하고 지금 공연을 하는데 여기 강원도 동해 문화예술관에 왔습니다. 형님, 우리 그 장수TV 좀 응원의 말씀 해주시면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TV 탤런트 한인수입니다. 이렇게 동해 문화예술관에서 악극을 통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무한 기쁘게 생각합니다. 장수TV는 뭐 음식 문화, 또 공연 문화, 또는 뭐 중소기업이라든가 모든 정보들을 뭐 여러분들의 실생활에 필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전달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우리 장수TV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장수TV 화이팅!
화이팅!